세차용품의 모든 곳 엔공구와 함께합니다.
타이어 수리를 맡기러 갔던 70대 남성이 길가에 세워둔 타이어가 폭발해 숨졌습니다. 수리점에서 낡은 타이어에 바람을 넣다가 터진 걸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.
얼마 전 타이어 폭발로 인해 70세 노인분께서 사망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런데 사고 업체 대표는 수시로 타이어가 터졌다며 별 대수롭지 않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.
업체 대표가 와서 하는 말이 수시로 타이어가 터졌대요. 그런데 그냥 아버지가 불의의 사고를 당했다고 이야기를 하시고 별 대처도 안 하고 그렇게 했다는 게 저희는 좀 너무 억울하기도 하고.
사고 영상을 자세히 보니 타이어에 직접 타격을 받은 것이 아니라 터져나온 공기압에 의해 쓰러졌는데요. 이 터져나온 공기압이 어느 정도의 위력을 갖고 있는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번엔 12인치, 15인치, 1톤 트럭 타이어에 인위적으로 손상을 낸 후 타이어가 폭발할 때까지 공기를 주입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
됐어? 된다. 오, 씨. 네, 지금 일단 바람 좀 뺄게요. 네, 저희가 12인치 타이어로 먼저 해봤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전체가 다 터지지는 않았거든요. 여기 끝부분만 이쪽에 요만큼만 터졌어요, 지금. 예, 요 작은 부위만 터졌는데 여기서 나오는 바람의 압력으로 앞에 세워져 있던 마네킹이 쓰러졌죠. 타이어가 커지면 커질수록 아마 바람이 더 압력이 더 세겠죠. 실제로 사고가 났던 타이어는 제가 알기로는 화물용 타이어로 알고 있어서 인치도 굉장히 컸던 걸로 알고 있는데, 일단 저희가 그러면 그 다음 사이즈로 해서 실험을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터지겠다. 우와. 와.
야, 소리가 엄청나네. 근데 여기에 안 맞았어. 바람이 딴 데로 나간 것 같은데 그 보였니? 못 봤지 너네. 바람이 눈에 보였어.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그 터질 때 소리가 아무래도 이제 13인치, 12인치보다는 안에 들어가 있는 공기압이 양이 더 많잖아요. 얘는 터진 게 달라요. 지금 보시면 아예 옆에까지 다 찢어졌죠. 지금 뭐 마네킹을 저희가 세워놨지만 이게 바람의 방향이 달라서 마네킹에 맞지 않아서 마네킹이 넘어가진 않았는데, 지금 소리도 소리고 데미지를 받았을 때 타이어, 예, 역시 지금 확인을 했고, 저희가 마지막 타이어로 똑같이 15인치긴 한데 좀 더 두껍거든요. 예, 편평비가 좀 더 넓은 70R로 추가 실험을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넣어보죠. 여기 일로, 일로. 네, 저희 지금 마지막 타이어 좀 준비를 해놨고요. 공기압 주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씨, 너무 째졌어. 타이어 바꿔야 돼. 너무 쬐어, 너무 쬐어. 여기까지 보자. 아, 째진 것 같아. 찢어. 갈게. 터진다. 와. 와. 와.
와, 어휴, 소리가, 어휴, 씨. 무섭다, 무서워. 전쟁 난 줄 알겠다.
터져나온 공기압의 세기가 생각보다 컸으며 만약 2.5톤, 5톤 같은 대형 화물용 타이어였다면 누구든 크게 쓰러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일반적으로 공기압이 200psi가 넘지 않으면 쉽게 터지진 않으나 실험에서 같이 조금이라도 손상이 됐다면 언제든 폭발할 수 있으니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노상에서 공기압을 주입하는 행위는 다신 일어나지 않길 바랍니다.